네이처리퍼블릭 이번에 도영이 지큐 인터뷰 때 나온 손세정제랑 핸드크림 손민수를 해보려고 합니다. 핸드크림 이게 화이트 머스크, 이건 핸드크림 라즈베리, 지큐에서 들고 다니던 거고 이렇게 라즈베리고, 이거는 도영이가 자주 쓰던 포도. 이렇게 하는구나. 일단 먼저 손세정제부터. 뭐야? 아, 응? 뭐 냄새, 요거트 냄새 나는데 되게? 어, 뭐야, 손에. 조금 자를게요. 음. 음. 어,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어디서? 일단 되게 달달한 향. 음, 이쪽 손엔 포도향을 발라볼게요. 어, 뚜껑이 열려있어. 어? 와, 얘 향 진짜 진하다. 손 세정제인데 포도향이 진한 느낌? 이렇게 그냥 겉에서는 포도향이 확 오는데 여기서는 포도향 그렇게 가까이 닥친 포도향이 안 느껴지고 멀리서는 포도향이 느껴져요. 그다음 핸드크림 화이트 마스크입니다. 어, 되게 단단하네.
음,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끈적함은 없는데 바를 때 뭔가 그런 엄청 부드럽게 발린다기보다 그냥 촉촉, 아, 뭐래, 나 대충, 아, 말을 못하겠네. 어, 완전 제가 좋아하는 향. 화이트 머스크. 딱 제 취향. 좋아해요, 향. 핸드크림 진짜 자주 쓸 것 같은데. 향 좋아요. 도미숙. 끝. 이게 일이칠 콘서트 엠디입니다.
Let's get it!
행복해. 일단 포춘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시켰고, 해찬이 키링이랑 에이알 티켓 시켰어요. 그럼 키링 먼저. 차가워서 다 얼었어. 아크릴 등신대구나, 키링이 아니야. 등신 키링인가? 근데 어쨌든 이렇게 끼우는 것 같아요. 뭐, 뭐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필름을 떼어내야 되는 것 같네. 하지만 안 돼. 사용 안 할 거기 때문에 관상용이라 떼어내진 않을 거예요. 아까 손 잃어버린 줄 알고 놀랐네. 예쁘다. 우리 곰돌이. 어떡해, 너무 곰돌이 예쁜데? 오씨, 개, 와, 겁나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운데? 와, 짱 귀엽다, 이거. 미쳤다. 대박. 어, 겁나 귀여운데? 키링 다시 넣어보도록 할게요. 에이알. 왜 튀어서 와? 응, 필요 없어. 티켓이.
<gasps> 미쳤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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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쁜데? 이건 티켓 꽂은 것 같고. 너무 이쁘잖아. 와, 너무 이쁜데? 어떡하지? 너무 이쁜데? 어떡해. 곰돌아. 너무 이쁘다. 아, 포춘 큰일 났네. 포춘 어떡하지? 아, 포춘 해찬이 나왔으면 좋겠다. 해찬이다. 헐, 되게 셀프 같은데 느낌이? 일단 멤버 먼저. 너무 밑에서 찍고 있어. 도영이 거, 유타 거. 도영 거 어떤 건데? 음, 이거구나. 어, 글자 되었어. 아, 이거구나. 진짜 해찬이 없는 거 아니야, 진짜로? 어이, 그럼 안 되는데. 아니, 열 개 중에 없겠어, 설마. 해찬아, 하나, 둘, 셋. 정우 슬프다. 헉, 귀여워. 야, 안 나오면 해찬이 포춘이라도 나와야 돼, 너 진짜. 도영 거 또 똑같은 거야? 포춘도 중복이 나올 수가 있구나. 설마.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제정신인가? 잠깐만. 어, 너 왜 그쪽으로 갔어? 아니, 너도 그래. 너도 이거 아닌 것 같지? 설마. 하나, 둘, 셋. 태영 셀프다. 셀프 되게 많이 나왔다. 진짜 안 되는데. 설마. 어, 자니 거다. 음, 이거구나. 마크. 응, 글자가 안 보인다. 글자가 없, 없어. 아, 이거구나.
와, 진짜 벌써 다섯 개 갔는데. 이, 아, 이제 네 개째구나. 해찬아. 하나, 둘, 셋.
해찬이 왔어요.
아, 대박. 해찬아. 아, 대박. 헐, 행복해. 재현. 어, 이구나. 이, 유타. 중, 중복 아니? 어, 중복 아니다.
레전드 찍었다 이거.
하나, 하나, 둘, 셋. 해찬이! 헐, 옆모습 해찬이 또 나왔어. 대박. 헐. 중복해도 괜찮아. 괜찮아. 넌 이건 안 나와줄 거니? 쟤, 설마. 설마. 이행이 볼때 따라가. 아니, 아니, 그럴, 이럴 수가 있어. 아니, 포춘도 계속 이렇게 중복이 될 수 있는 거냐고. 내가 미치겠다. 어, 미안. 잠깐만. 카메라 좀. 하나, 하나, 둘, 셋. 어, 어, 잠깐만. 미쳤, 미쳤는데? 아니, 너무 잘 나오는데? 아니, 포춘은 좀 해찬이가 없는, 아니, 잠깐만. 어, 다른 거다. 마이크. 지금 포춘이, 아, 똑같은 거 중복이야. 아니, 와, 해찬이 이제 셀프만 오는데. 하나, 둘, 셋. 헉, 마이크 셀프다. 아니, 잠깐만. 정리 어떻게 될까? 내가 다 놔두기 너무 힘든데. 잠깐만, 정리 좀 하자. 정우? 어, 정우 건 처음이다. 음, 있구나. 재현? 어, 재현, 포춘이 두 개, 세 개 아니었, 두 개였나? 기억이 안 나네. 아, 중, 중복이 아닌가? 어, 중복 아니다. 헉, 재현이 건 다 먹었다. 포카끼리 먹자.
하나, 둘, 셋. 도영이다. 도영이도 처음 보나네? 다 넣을 수 있겠다. 근데 해찬이 셀 해찬이? 재현이, 재현이는 이제 거의 열어봤, 다 열어본 것 같은데. 그래, 재현이 이것도 있어. 아닌가? 몰라. 나중에 알아보면 돼. 해찬이다! 해찬이 거 빨간색이다. 진짜 해찬이 거도 모았어. 근데 두 개 남았는데. 여기 다 해찬이가 나와야 포춘도 다 모으고 셀프도 나와야 되는데. 아니면 안 되는데. 하나, 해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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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야 돼. 하나, 둘, 셋. 해찬, 이 옆모습 해찬이 또 나왔네? 근데 그럼, 아, 중복 아닌가? 아까 재현이 이투 나왔었지, 둘 다. 이것도 있었나? 어, 있다, 있다. 정보 중복 거거든. 제, 아, 재현이 거구나. 이것도 있고. 아니, 미쳤나봐. 아니, 해찬이가 많이 나오고 했는데. 어, 파랑머리 봤어. 정운 거 같아. <laughs> 어, 파랑머리 봤어. 어, 뭐야? 아, 붙어있었구나. 하나, 둘, 셋. 정우 셀프 중복 나왔어. 근데 해찬이 중복 세 개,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닌가? 안 보인다. 재현이 게 되게 많이 나오네? 이것도 있는 거고. 이게 되게 몇 번 나오냐? 저, 똑같은 거가 나올 것 같은데. 이것도 있어. 오늘 장 끝! 만족합니다, 그래도.
끝. 안녕.